안녕하세요. 오늘은 평생지도 교수 면담이 있는 날인데요. 이 위에 교수님들 연구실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면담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경영대학교 교수님들 연구실이고요. 저기 교수님이 나오시네요. <laughs> 여기는 제가 살고 있는 기숙사고요. 저는 학교 밖에 있는 교외 기숙사에서 살고 있습니다. 이걸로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. 여기가 기숙사 복도인데요. 제 앞쪽으로는 빨래가 너무 많아서 뒤쪽으로 보여줄게요. 이렇게 뒤에 아파트처럼 문이 쭉 있습니다. <laughs> 삼 층에 내렸는데요. 삼 층에는 이렇게 테라스가 있고 그리고 휴게실이 있어요. 여기가 삼 층 휴게실이고요. 구덕 기숙사에만 있는 냉장고, 그리고 여기 티비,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. 지금 기숙사에서 학교를 가고 있고요. 열 시 반 수업인데 복사해야 되고 책도 사야 되고 오늘 영어 시험 퀴즈도 쳐야 돼가지고 공부하려고 한 시간 정도 빨리 가고 있어요. 부민 캠퍼스 후문이에요. <laughs> 왜지? 뭐지? 문 닫았는데요? 뭐지? 아, 열한 시부터 여는구나. 여기는 국제관광학과 전용 강의실이고요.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어요. 얘는 저랑 제일 안 친한 친구고요. <laughs> 어, 스물한 살이지만 얼굴로 스물아홉 살인 친구입니다. 그리고 저랑 같이 홍보대사 하고 있는데 후배로 들어왔어요. 너는 후배 알겠지? <laughs> 저희는 점심을 먹으러, 우와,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. 여기가 부민 캠퍼스에서 진짜 유명한 짬뽕집이거든요. 나중에 부민 오시면 꼭 먹어보세요. 저희는 점심 다 먹고 나왔어요. 아까 여기 가게예요. 보이나? 다 먹고 이제 <laughs> 수업 들으러 갑니다.
친구 생일이어서 케이크 들고 가고 있습니다. 너무 신나요. 제가 산 케이크도 아니지만. <laughs>
뭐야? 아, 케이크가 마음에 들었나 보네.
우리 몰래카메라 성공했어요. 와!
성공했어요.
오빠도 좋아하라고. <laughs> 예! 도서관에서 공부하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가요. 저녁은 오김디씨라는 고깃집 가서 고기 먹을 거예요. 고기 먹으러 왔어요. <laughs> 아, 맛있다고 해요, 빨리.
맛있어요. 맛있어요. 와.
학교 가서 여러 가지 막 해보고 싶었던 욕심이 좀 있어가지고 그래서 관광경영학과를 선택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니까 어, 진짜 항공 실무론, 승무론 이런 수업도 있고요. 오히려 뭐 호텔 경영론이라던가 카지노 같은 것도 이론으로 배울 수 있었고, 아, 관광 영어 회화, 제가 그 영어 수업도 녹음을 했었는데 그런 수업들도 들으면서 항공도 준비를 하지만 비슷한 서비스직 자체를 약간 함께 준비할 수가 있어서 좀 더 폭넓은 시야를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서비스직 말고도 관광공사, 공기업 이렇게 준비하는 친구들도 이과에 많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과는 그런 거를 꿈꾸는 친구들이라면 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먼저 동아대학교는 세 개의 캠퍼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본캠 이런 개념이 아니고 학과별로 이렇게 그 단대별로 단과대학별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본캠이라는 개념이 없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 제가 다니고 있는 부민 캠퍼스는 평지예요. 너무 좋아요. 어, 토성역이라는 그 지하철역에서 오 분밖에 걸리지도 않고 학교 자체도 건물 시설이 정말 깨끗하고 기숙사도 너무 깨끗하고 또 남포랑 가까워가지고 친구들이 놀러 다니기도 굉장히 좋아하고 이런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. 저 일 학년 때 열심히 놀긴 놀았지만 학점 관리도 정말 열심히 했었고요. 그리고 또 홍보대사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국제교류 프로그램이라든지 또 뭐 교직원 선생님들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저는 다 신청해서 하고 공모전 나가고 이렇게 뭐 장학금 있는지 항상 확인해서 찾아보고 그렇게 좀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변에서도 좀 더 많이 알아주는 것 같고 저 스스로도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는 좀 자발적으로 내가 뭔가를 하고 있구나라는 스스로에 대한 만족감이랑 기대감이 좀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학교를 가시던지 동아대학교로 오면 좋겠지만 여러분이 학교에 갔을 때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 여러분의 피와 살이 될 거예요. 여러분의 대학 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.